오월 삼십일 라이벌 업데이트에 대해 오늘은 강의식보다는 게임 진행을 통해 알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더빙과 게임 진행 영상이고요. 전 영상들도 업데이트하면서 많이 달라지거나 빠뜨린 부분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시면 신조 사사기.
오늘 이제 라이벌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업데이트 소식을 놀면서 전해볼 거거든? 그럼 일단 일 대일 도전장 받으시고요.
설명한 버프 무기로는 활, 점프 패드, 스프레이, 너프 무기로는 버스터, slingshot, 모종삽입니다. 앞서 설명했다시피 개인적으로 라이벌 유저들이 많이 쓰는 것 같은 무기로만 설명, 진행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버프 먹은 거. 어. 여기로 와, 여기로. 그치. 이렇게 만약에 드래곤 적이 있으면 원래 가만히 있으면 이게 안 맞는 걸로 판정이 됐었는데 이게 다시 업데이트하면서 버그랑 버프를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Hitbox가 다시 돌아왔어요.
그런 김에 드래곤을 한번 죽이고 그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좀, 좀 기분이 나쁘네요.
<laughs> 그 다음에 설명할 게 점프 패드가 원래 하나였는데 두 개로 바뀌어가지고 이거를 오!
응. 응. 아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다.
아, 죽어!
이때 드래곤이 복수한다고 화방을 들고 오는
죽어!
잠깐만! 잠깐만요!
바람에
죽어!
잘못했다!
공포영화를
잘못했다!
죽어!
한번 찍고 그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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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자, 그래가지고 이 점프 패드로 활용해서 노는 방법은 이제 좀 이따가 편집자가 영상 이제 그 다음에 버프 먹은 게 스프레이.
두비두바.
스프레이가 원래 좀 적게 뭐라 해야 돼? 좀 느리다고 해야 되나? 그랬는데 좀 더 연사 속도가 빨라졌다.
하지만 화방이 최고!
이렇게 세 가지가 버프가 됐고 모종삽은 약간 너프 됐다기보다는 버그 활용하는 게 막혔지? 그치?
응, 그거 원래 튕겨져 있는 게 아예 안 돼.
이게?
위에 보면서. 원래 그렇게 하면 튕기거든? 근데 안 튕겨.
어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저격 때문에 되게 힘들었는데 이게 버그가 막혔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너프된 거기도 하고 버그가 고쳐진 거기도 하고 이제 slingshot이 아니라 모종삽 유저들은 좀 안 좋긴 하겠다. 그 유저가 바로 드래곤입니다. <laughs>
여- 여기, 여기서 간단하게.
오케이.
이게 일단 첫 번째 탄약이 육십삼 개였는데 육십 개로 줄었고요. 원래 이십일 발을 줄 수 있는데 열다섯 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속도가 좀 늦어졌어요. 봐봐요.
아하, 아하, 그러네. 아, 약간 안 그래도 내가 이거를 약간 좀 따닥따닥 이렇게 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아, 안 썼는데, 아, 이거 좀 더 늘어졌네.
그쵸? 늘어졌죠? 저, 어, 언제는 따당 따당 이랬는데 이거 따당 따당. 그리고 이거 slingshot은 원래 여, 여기서 가만히 있어요.
어허.
앞에 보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거기 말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아, 여기 원래 다 맞아야 되거든요.
아, 아, 그러네. 원래 이 정도면 이제 거의 한 반피 정도 달아야 되는데.
Hitbox가 없어졌습니다.
어.
여기, 여기 hitbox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 그 튕겨나가는 게 적어졌구나.
여기 hitbox가 없어서 안 맞아요. 그래서 이런 데를 맞춰야 돼요.
아, 확실히 덜 맞긴 하네.
그럼 죽어.
와. 어,
그래도 정사총은 좋다.
아, 어쨌든 이렇게 해서 버프 너프 먹은 거는 설명이 끝난 것 같고, 그러면?
예, 죽어야겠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저 준비가 안 됐어요. 어, 선생님! 선생님! 어, 어! 어, 됐다. 어! 삭삭! 오, shit! Oh my goodness! 아, 자, 이번에는 새로운 모드를 한번 소개를 해보자면, 여기 아케이드 모드가 있는데 데스매치를 아케이드 모드로 바뀐 것 같더라고요. 근데 원래 팀 데스매치가 이렇게 좀 위에 포인트가 한꺼번에 합쳐진 모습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래 드는 걸로 한번 들어주고, 어? 다른 팀이다. 드래곤이랑.
우리 팀 정쟁이
어? 뭐야? 아, 드래곤! 아, 그리고 원래 죽으면은 기다렸어야 되는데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바로 이거 할 수 있습니다.
무빙을 시켜주면 잘 안 맞아요.
도구 사용한다.
정사각형은 좋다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미탈. Nice, nice, nice! Nice! 우리 친구.
데스매치에서 드래곤이 다른 팀이었기 때문에 도마뱀을 열심히 잡아줬지만
아, 제발요. 드래곤만 죽이고 할게요. 제발.
끝났다.
안 돼! 아,
아쉽게도 드래곤 팀이 이겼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사격장인데 왜 사격장이냐? 바로 이번에 새로 만들어진 건 게임 모드라고 해가지고 지금 건 게임 모드 중에서 지금
근데 칼이 더 셀 것 같은데? 칼이 더 세.
사격장 맵이거든요. 얘들 죽여!
칼이 왜 더, 아니, 칼이 육십 짜리인데?
죽여! 칼이 아니고 톱이야! 오, 잠시만요. 오! 이렇게 해서 드래곤은 셰리프 해가지고 단계 높아지는 거. 뭐지? 무기가 뭐지? 근접도 그렇고 주무기도 그렇고 다 랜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낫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칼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기면은 주무기만 바뀌고 근접은 그대로.
지 에임이 안 좋으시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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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딸피, 둘이, 둘이 딸피, 둘이, 둘이 딸피, 둘이 딸피, 둘이 딸피. 어, 아무것도 못하죠?
이렇게 게임을 마무리하게 됐고요. 이때 건게임하면서 드래곤이 자주 쓰는 무기로만 걸려서 십 대 이로 지게 되었습니다. 하하.
이렇게 건게임을 한번 해봤고, 그 건게임은 여기 아케이드, 그 다음에 플레이? 플레이 누르면 여기, 여기도 아케이드가 있는데 여기서 건게임, 데스매치, 그 다음에 개인전 이렇게 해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계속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여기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 들고, 그 다음에 여기 일 대 칠 모드가 생겼거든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약간 보스 잡는 느낌인데 한번 드래곤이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아, 아,
우와, 대박! 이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야 이제? 와, 재밌겠다.
미니건 있으면 그치, 재- 재밌겠다.
레전드! 어, 근데 이 친구 모바일이라서 좀 불리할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잠깐만, 근데 나 혼자만 죽었네? <laughs> 억울하다.
어, 맞네.
나이스!
이거 다 계산해보자.
맞다고? 잠시만.
어,
삼천! 야! 나 봤어! 삼천이야! <laughs> 야, 이거! 와, 돌았다.
야, 버스 타요! 버스 타요! 버스 타요! 버스 타요! 버스 타요!
와, 발걸음 소리조차 지금 달라. 막 둥둥둥둥거려. 와.
야, 일로.
하지만 오늘의 결론, 다구리엔 장사 없다.
녹았는데?
<laughs>
버스터가 짱이야, 버스터.
유유유유.
가져와!
이때 일 대 칠 모드에서 친구를 갈궈주고 끝났는데 다구리 때문에 잘 안 들리겠지만 베이컨 친구 발소리가 완전 거인 같았어요.
진격거인 게임 뭔지 알아? 로블록스?
어,
오잉치키 오잉치키 해가지고 이제 거인 잡는 게임.
어쨌든 일 대 칠을 마무리로 업데이트 영상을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것은 비공개 서버에서 일 대일 하시면 사격장처럼 현질 아이템까지 쓸 수 있고 사격장에서 공격할 수 있는 것도 다시 생겼으니까 참고하시고 구독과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로블록스 게임 소식으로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